낫개 나무섬 40번자리 이편한 낚시, 40번자리 이편한 낚시. 앉는 의자가 있습니다. 햇빛이 뜨겁습니다. 죄송합니다. 앉아서 낚시하고 있어갖고. 이편한 낚시. 요새 유행어죠. 뜨거워서 이편한 낚시.
뜰채를 하나 개비를 했습니다. 뜰채는 알바트로스의 620 뜰채고요. 10년 정도 쓰던 뜰채가 부러지는 바람에 새로 하나 뜰채를 개비했네요. 620 사이즈고요. 굉장히 가볍고 나가는 것도 아주 시원하게 잘 나갑니다. 뜰채가 너무 오래되거나 아니면은 낚시를 갔다 와서 짠물이 끼거나 내지는 또 이제 좀 저렴한 뜰채 쓰게 되면 이 지금 망이 낚시대 잘 안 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관리를 좀 해야 되고요. 전에도 제가 국산으로 한 10년 정도 잘 쓰던 뜰채인데 지금 새로 굉장히 지금 가볍고 괜찮은 뜰채로 하나 업그레이드 하나 했습니다. 뜰채 괜찮습니다. 620 사이즈고요. 사이즈는 550, 500, 5m짜리, 6m짜리, 7m짜리 세 가지인데 저는 한 이 정도? 620. 500g 정도 안 되는 것 같은데 500g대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 대가 저한테 맞는 뜰채 같거든요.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오늘. 건너편 13번자리 여에서 고기가 나오기 시작하네요. 저는 지금 시작했고요. 동이 트면서. 자, 다시 한번 이제 한번 캐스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낫개 여기 지금 다대포에서 출항을 해가지고요. 4시에 낫개 14번 나무섬 본섬에 14번 자리 라고 하네요. 풍경은 너무 멋있습니다. 풍경은 너무 멋있고요. 낚시인들이 지금 평일에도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전쟁터를 불과할 정도로 대단한 곳입니다. 역시 부산 대단합니다. 출항해서 뭐 한 10분 정도면 오는 포인트긴 한데 제가 느끼기에는 굉장히 난바다도 느끼고요. 부산분들, 경남 방향분들한테 사랑받는 포인트만큼 저도 한번 열심히 오전 날이 너무 더워서 오전 <clears throat> 11시, 10시 반, 11시까지 낚시를 한 3, 4시간 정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채비는 비지로, 그냥 던질지 비지로, 바람이 조금 있고 너울이 좀 있어서 던질지 비지로 낚싯대 08대로 한번, 낚싯대는 지금 1.55대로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대를 일부러 조금 두껍게 한번 사용해서 1.55대에다가 원줄 2호, 목줄 1.75 그 정도로 좀 세게 한번 해서 채비 운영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 캐스팅이 지금 입질을 하길래 조금 긴장을 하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마리 왔는데 어떤 녀석일까요? 뱅에돔일까요? 어이구, 끝까지 저항을 했어요. 낚싯대가 일부러 좀, 아이고, 상사리가 꼈네요. <laughs> 자, 드롭봉 하겠습니다. 오늘 첫 인사는 상사리네요. 사이즈가 좀 되는 놈 하고 뿌띠뿌띠하네요. 자, 살려줄게. 뿌띠뿌띠한 상사리가 한 마리 왔습니다. 상사리. 자, 잘 가라. 푸짜. 좀 잔진바리들이 지금 상사리들 이런 것들이 지금 쭉 하고 지금 첫 입질에 가져가네요. 여기 지금 다대포 나무섬 쪽이 상사리들이 지금 많이 들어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대편성을 저부력에서 바꿔보겠습니다. 지금 입질! 한 마리 들어왔네요. 크진 않은 것 같고요.
그냥 드롭봉 하고 배를 좀 뺑 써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귀여운 것들이 입질을 좀 해주네요. <laughs> 재밌는 부산 여행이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아까 똑같은 떡붕어 사이즈 올라오네요. <laughs> 뿌띠뿌띠합니다. 바로 방생하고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가야네요, 아가야. 아이고, 아주 이쁘게 생겼습니다. 자, 다시 가거라. 지금 나무섬 여기 뭐 14번, 13번 번호가 있더라고요. 14번자리 내려서 낚시를 시작했는데 상사리들이 물기 시작하네요. 뭐 아무 입질 없는 것보다 그래도 상사리라도 물어주니까 재밌는 낚시가 될 것 같아요. 낚시는 항상 그렇죠. 뭐 지금 한여름이고 휴가철 시즌인데 조금 더 큰 거, 조금 더 큰 거를 원할 수가 있는데 상황에 맞춰서 낚시를 해야겠죠. 아, 한 마리 왔는데 무엇일까요? 상사리일까요? 또 못하네요. 아이고 아이고. 또 뭐가 왔을까요? 아이고, 전부 상사리. 아가야들이 이렇게 푹푹 물어주고 아가야들이 푹푹 물어줘요. 다치지 않게 잘 돼서 애기들 가라. 또 자라, 또 자라, 또 자라. 아, 나 얘네들 진짜 재밌게 가져가는데 왼쪽 진짜 이거 어떡하라는 거야 이거. <laughs> 진짜 얘네들이 이게 뻑뻑 가져가는 거야. 모르겠네 진짜. 잡업니다, 잡어, 잡어. 놔두냐? 놔두냐? 빡빡 가져가네. 놔두지 말까요 얘네들? <laughs> 진짜. 너 말고 그렇게 힘이 좋게 빡빡 가져가 목을 타고. 상사리 떡붕어들이 거의 잡어네요, 잡어.
그냥 찌맛은 그냥 쭉쭉 가져가줍니다. 쭉쭉. <laughs> 휴가철 그냥 재밌는 낚시라고 생각하고 편안하게 부산 앞바다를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사리들이 아주 시원시원하게 입질을 해갑니다. 상사리들이 시원시원하게 해서 찐 지금 확확 가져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재밌습니다. 나무섬 14번자리라고 지금 하고 선장한테 내려왔거든요. 부산 다대포에서 10분 정도 거리인데 부산 분들한테 굉장히 사랑받는 가깝고도 낚시 포인트 같습니다. 아까 그 배가 출항을 하는데 낱개에서 뒤에 아파트가 보이고 거기서 배가 출항을 하더라고요. 전방에 지금 1시간 정도 낚시를 해보는데 지금 상사리들이 많이 껴 있어서 상사리가 거의 잡어 수준으로 지금 입질을 하고 있습니다. 참돔, 상사리 이런 것들이 좀 시원시원하게 좀 찌맛을 주고 있습니다. 한 마리 물어봐라. 상사리야. 오늘 낚시가 참 아이고야. 아이고야. 상사리 낚시가 되겠습니다. 상사리 가시네요. 나무섬. 너무 아가야들이 거의 뭐 잡어 수준으로 물고 있습니다. 잡어 수준으로. 아가야 뿌띠뿌띠하네요. 안돼. 너무 먹성이 너무 좋아요. 그런 분이군요. 예. 빼드릴게요. 방법을 다시 생각을 해봐야 잡어 한 마리 올라오나요? 너무 치고 있네요 지금.
멋지게 한번 달려봐라. 바늘을 삼켜서 죽을 수 있잖아요. 바늘 삼켜서 자기가 버티니까 바늘이 아까워도 좀 놔. 없고요. 바람이 많이 붑니다. 바람이 많이 불어요. 다대포와 나무섬 바람이 좀 많이 부네요. 바람이 불고 조류 소통이 좋은 것 같진 않아가지고 줄을 풀어주기보다는 줄을 좀 긴장감 있게 잡고 있어서 낚시를 진행하고 있어요. 앞쪽이든 전반부 좀 먼 데든 전부 그 참돔 아가야들이 따박따박 크릴도 받아가고 입질을 하고 있습니다. 갯바위가 저쪽도 진짜 멋있는데요? 아침 초입에 항산질 계속 물어서 도시락을 먹고 좀 쉬다가 다시 지금 시작했습니다. 지금 앞에 지금 통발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지금 어민들이 와서 통발을 할 때는 낚시가 우선이 아닙니다. 낚시가 우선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정리를 해드렸다가 다시 좀 쉬었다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민들이 계시는 곳이니까 어민들이 우선적으로 어업행위를 하셔야겠죠. 조금 쉬었다가 다시 낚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한 마리 힘 적입니까? <laughs> 재밌게 노네 얘 진짜. <laughs> 뱅에돔인 줄 알았어. 뱅에돔인 줄 알았어. 뭐 이렇게 재밌어. 낚시를 바꿔서 해봐야겠네요. 뿌띠뿌띠. 어쩜 사이즈도 이렇게 자루젠도 똑같은지 모르겠습니다. 전면에 다 깔려 계시네요. 전체에 다 깔려 계시네요. 상사리가 너무 많이 깔려있어요. 다치지 않게 깨끗이 챙겨주세요. 한 마리 맞는데 또 상사리 하네 이거. 이 녀석한테 진 것 같습니다 오늘. 이 녀석한테 아웃당한 것 같습니다. 자, 어떻게 화면에 확대라도 해서 좀 커 보이기라도 할까요? 어떻게? 귀엽습니다. 뿌띠뿌띠하네. 많이 먹고 빨리 커라. 입질하지 말고. 자로 잴 듯합니다. 자로 잴 듯해. 자로 잴 듯이 느껴져요. 줄자 있으면 줄자로 재도 똑같은 사이즈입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스카이키피싱 TV의 이유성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 부산 방향에 모임이 있어서 내려온 김에 전날 이 다대포에 있는 내만권 나무섬에 한번 와봤습니다. 오늘은 뭐 특별히 이 나무섬에 어떤 목적을 지금 두고 온 건 아니고요. 편안하게 갯바위 조금 더운데 한번 나와봤습니다. 나와보고 잠깐 30분 하고 30분 쉬어야 되고 30분 하고 30분 쉬고 그 통발 어민이 요 지금 14번 라인에서 저 끝발이 13번 라인까지 통발을 바로 다 쳐버리셔가지고 제가 그 상사리 몇 마리만 하고 낚시를 접었습니다. 낚시를 접고 날이 굉장히 뜨겁고 덥기 때문에 그냥 오늘 여기서 갯바위에서 재밌게 촬영한 것으로 만족을 하고 오늘은 이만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멋있는 나무섬, 부산의 이 나무섬하고 광안대교 마린시티 이 풍경으로 만족을 하시고 다음 편에 좀 더 멋있는 곳에서 재밌고 알찬 낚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우, 선생님 뜨거워요. 11시 넘었는데 언제 와요? 찍으려고?